아, 저거 완사치다.
아,
야, 근데 2인용 맵에서 대놓고 전개 타는 거 뭘로 막음?
네.
10배럭으로 막음?
저는 10배럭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10배럭하고 매파하면은 어떻게 함?
그게 이제 매파 완성되기 전에는 그냥 안 때리고 완성되고 저는 그때부터 약간 때리면서
아, 그냥 지어지면 그냥 한 마리만 넣어놓고 나머지는 일하고?
네, 네. 마린 일꾼 계속 찍히게 하면서 그런 식으로 막 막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막아줘? 배터리 지워도? 나는 완성, 어,
그게 매파를 진짜 일이 막 그 뭐지 일꾼 계속 뒤로 돌아갈 때 있잖아요.
음.
그렇게 되는 매파만 좀 빨리 깨주고 그렇게 하면서 마린 일꾼 계속 찍으면 막을만 하던데. 저도 원래 못 막았는데 현재 형이 그렇게 막으라고 막 그때 옛날에 연습할 때 알려줘가지고
어떻게 막으라고 했다고?
그 pylon을 빨리 깨야 된대요. 그 일꾼 돌게 하는 pylon 있잖아요.
돌기하는 pylon?
네. 그래서 한 두세 개 매파하면 이제 미네랄 뒤로 일꾼 돌아가잖아요. 막.
음,
그래서 그거를 안 되게 pylon을 빨리 깨줘야 된다.
나는 pylon 완성시키면 배터리 지으니까 무조건 pylon부터 빨리 깬다는 생각으로 했는데.
나이스 선풀.
이게 pylon 지어질 때부터 때리면은 그거 그냥 또 취소하니까. 그럼 막 너무 가난해지고 그래가지고.
취소하는 경우가 있어? 난 봤는데 취소하는 경우는 못 봤는데 거의.
아까 형이랑 할 때도 취소했잖아요. 두 번째 pylon.
그래? 나랑 할 때 취소했어?
네. 네.
음.
형이 일찍부터 때려가지고.
아, 내가 부신 게 아니었어? 취소한 거야?
예, 예, 취소했어요.
음. 나 내가 부순 줄?
근데 그때 형 그때부터 때리느라 일꾼도 안 지키고 막 그래가지고.
아, 점상규님. 아이구야, 예, 감사합니다.
음.
아유, 100개 핑가이 감사합니다.
뭐 이거 오고 봤나?
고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못 봤나 보다.
아, 해외에서. 한국 들어오셨나 보네.
완성되면 깨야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한번 막아봐야겠다.
감사합니다.
조금 말릴 수도 있겠네.
끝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씨.
영진이 근데 이런 거 잘 막던데? 노서치로 해도.
아, 맞아. 이거 영진이 형 좀 의식해서 좀 늦게 짓긴 하더라, command. 400 아닐 때.
아, 근데 이거 앞마당 타이밍 보고 확신할 수 있어야 되는데. 좀 헷갈리지 않나, 이거?
아!
이거 좀 헷갈릴 만한데?
어, SCV 나온다. 한 마리 또.
와, 존나 빡세겠는데?
오,
어, 점사를 했네, 이 와중에.
오, 마린컨, 어, 엄청 좋았는데?
와, 어, 그 방금 어떻게 점사를 했어, 저거를?
와, 잘 막았다.
아, 이러면 잘 막은 거야. 데컴에서? 벙커도 안 박고.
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어, 잘 막았지.
그럼 저거 링 또 찍어야 돼가지고.
와, 되게 잘 막네, 이거.
와,
가능성 있겠는데? 일정이만 이기면 되잖아.
와, 링. 아니, 개가난해, 저거 이러면.
링 더 찍는데? 6링까지 또 찍.
쇼부네.
와, 벙커 지었어, 근데.
어? 다 봤어?
나왔다. 아, 이러면 게임 터졌다.
일정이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수출 없다고 하고? 가능성 있는데?
오호.
와.
어, 근데 방금 진짜 잘 막았다.
어, 아, 근데 뽀록 있을 수도 있나? 지금 서플이 좀 시게 막혔는데?
많이 세게 막혔어. 커맨드랑 서플 동시에 타서.
아, 여기서 올링 담그면은 좀 빡셀 수도 있겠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링 생각이만 안 당하면은 좋긴 해.
앞마당 드론 숫자 없는 거 봐봐. 아, 못 봤나? 아, 근데 이거 쌩 깔 것 같은데?
저것만 찍어라.
쌩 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링인 걸 몰라? 링 다 봤잖아.
대비한다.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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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형 봤어, 봤어. 오, 나이스. 이러면 됐다.
서플 지워버려, 그냥. 서플 지워버려, 거기다. 어, 야, 쌩 깔라고 하는데?
어, 대처 너무 좋은데? 아, 대처 너무 좋다. 와우. 올링, 쇼부다.
와, 올린 개쇼부 좆됐다.
아니야, 이건 무조건 막아, 근데. 웬만하면. 우리 어차피 아카 느려서 이거 나가지도 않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엠베는 언제 박냐?
이제 박는 것 같은데.
야, 대처가 너무 좋다.
오,
링을 또 찍었는데? 6마리를?
어, 야, 미네랄 캐는 거 10마리밖에 안 되는데, 드론?
오, 영진이 형, 이 투메딕 때 나가려는 그런 움직임만 안 하면은,
들어올 것 같은데, 저거가? 일꾼 긁어야지. 일꾼 왜 안 긁어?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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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와! 와, 잘 막았다, 잘. 와, 이 와중에 마린 한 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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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barrack 취소해라, barrack 취소해라. 취소하고 터렛 박아, 그냥. 이거 쇼부잖아.
와, 파벤 나왔다.
barrack 하나 취소하지 하는 게 낫지 않나?
어, 지금 돈이 좀 빡빡한데?
그러니까 터렛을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빨리 박아야 돼.
아, barrack 취소하는 게 낫지 않나?
뮤탈이 조금 찍히긴 하네. 우선 4마리?
그냥 터렛 지어야 돼 빨리.
근데 지금 휘둘리는데.
근데 이거 은근히 마린 줄었을 때 지금 barrack 같은데 바로 오면은
아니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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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어, 아, 아,
아!
어.
아,
빡센데?
근데 4배럭이라서 터렛 완성되면은 좋긴 해.
와 다행이다. 어, 터렛 완성됐다.
와.
4배럭도 잘 막네.
와, 이거 방금 상대가 오뮤 바로 왔으면 진짜 위험했겠다.
4배럭에서 짜내면 되잖아. 4배럭이라 오히려 좀 그래 다행인가?
음. 애초에 4배럭 안 했으면 더 안 털릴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완성됐으니까.
그래.
일꾼 살짝 밑으로. 그렇지.
뭐 좀 털려도 되잖아.
오,
지금 어차피 저거 완전 겨울인 아니야?
개올인이야, 개올. 계속 앞마당.
근데 마당 터렛 저렇게 짓는 게 좋나? 이게 좋은 건가?
근데 이거 또 아래쪽에서 좀 one turret만 깨면은 보안짜리여가지고 나가려고 하네. 오늘 드론 째고 있어서 나가는 거 괜찮았다.
아 진짜 여기 짤치기 너무 짜증난다.
그러니까 이 자리 뜨면은 너무 빡세긴 해. 아, 앞마당 스캔으로 드론 쬐은 거 봤어.
와, 드론 운영을 한다고? 야. 아, 이거 두 부대 동시에 가면 좀 빡세지 않나 저거가?
빡세, 빡세. 개빡세.
그래, 터렛을 맞아주라. 가자.
어, 영진이 형 이런 컨 존나 잘해가지고.
<laughs> 진짜 존나 가난하다. 둘 다.
어, 그건 왜 이렇게 좋아?
와, 뒤에 6마리까지 또 오네. 와, 무컨 뭐야?
어, 뭐야.
볼링 치는데?
공업 언제 되냐?
어? 나가 가난해서 공업은 바로 못 찍었을 것 같아. 어, 뮤짤 좀 좋은데? 오, 공업이 좀 많이 느리긴 하다.
아, 이 자리 진짜 아우 씨.
밑에 터렛을 두 개를 지어야 되나?
근데 지어도 털려 저기.
오, 나이스. 여기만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성 박는지만 계속 확인하고.
<laughs> 그러네. 상황이 존나 좋은 것 같은데. 야, 7시 오버 잡는다. 원마린으로. 두 마리.
오, 나이스. 하나 더. 오.
이겼다. 질 수가 없다. starport도 찍혔고.
팝에 들어가! 두 개만 잡아. 아.
여기서 계속 마린이랑 놀아야 되네. 테란 발전하고 있는데.
한 번에 세 마리가 찍히네.
어, 슈퍼 움직임 존나 좋은데? 밑에 오버 한 마리 안 보이나?
코끼리 하네?
좁으니까 저거.
오,
무난히 했으면 빡셌겠는데?
어, 이 자리가 좀 빡세긴 해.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억지로 지금 러커 가긴 하는데.
와, 그 와중에 진짜 잘한다 명운이도.
어, 저 움직임이 너무 좋아.
털에 깰라고?
와, 와,
야, 6마리 남았어. 어씨. 아, 다 죽었다, 무탈.
와, 나이스.
아, 그렇지.
그렇지.
이런 장면 좀 나왔어야 돼.
발길이 떴다? 오,
오!
끝. 잘 참았다.
이런 감이 있는데?
일장이만 이기면 되는데?
응?
지금 명운이 형 이 와중에 슈퍼 뒷방치네.
오? 그러게. 이 와중에 엘리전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럴커랑? 와, 근데 녹는다, 탈. 매트 쳐맞아가지고. 와우. 와, 이거 만약에 탈 좀 살았으면 좀 무서웠겠는데?
4러커 나오니까.
어.
지금도 이걸 저글링 빨리 걷어내고,
응? 오러컨데?
아, 뭔가, 아, 잠깐만. 아니겠지?
럴커를 상상도 못하고 있어.
아, 아, 근데 뮤탈 다 줄였으니까, 레이스 같은 거, 레이스
아, 진짜 이거 탈 좀만 살아있었으면 존나 무서웠겠다.
레이스 뽑자, 레이스.
어, 야, 야, lurker 이거, 어씨.
어어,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아니, 레이스 찍고 건물 다 들어도 이기네. 한 마리만 나오면.
어, 아니, 이겼다?
맞긴 하겠다.
어, 이겼다.
음. 나가, 임마, 명운아. 올인 막혔으면 지지 쳐야지.
오.
어.
일장이만 이기자, 일장이만.
아, 왜 이렇게 초반에 말리냐?
여기 뚫어내야 되거든요. 무한러시 보여줘야 됩니다.
대전쟁이네요, 대전쟁.
네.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